교계에 불어닥친 가짜 뉴스 논쟁, 지난 주말 국민일보의 기사 제목입니다. 가짜 뉴스를 처벌하면 국가가 옳은 의견만 보호하고 틀린 의견은 처벌하는 부작용이 생긴다. 표현의 자유는 소수 권력자만 누리게 될 것이다. 한국교회 성도들은 양심, 사상, 표현, 종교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 눈을 부릅떠야 한다. 이런 내용인데요. 이런 게 가짜뉴스와 진배 없는 기사입니다. 지금 문제가 되는 가짜뉴스는 다른 의견을 제시했기 때문이 아니죠. 다른 견해를 표현해서가 아니라 허위의 정보를 진짜처럼 의도적으로 위조해서 적극적으로 유통시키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평창올림픽 때 북한이 땅굴로 남침한다. 국민연금 200조를 북한에 퍼준다. 김정은 위원장 벤츠를 문재인 대통령이 줬다. 개헌하자는 이유는 고려연방제 때문이다. 국제형사재판소가 박근혜 무죄 석방을 결정했다. 문재인 대통령은 치매다. 이런 거짓말들이 사상의 자유, 표현의 자유와 무슨 상관이며 종교와는 또 무슨 상관입니까? 교계는 거짓말에 더욱 엄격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한국 교회 성도들의 양심을 여기서 왜 들먹입니까? 거짓말 하지 말라는데 왜 양심을 말해요? 양심도 없이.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